닷새인가 뒤에 우리를 중앙청에 불렀어요. 어째서 피고는 할복했으며 난동을 부렸는가? 내가 하는 말이 내가 판사에게 몇 마디 얘기하겠다. 카이로 선언과 포츠담 선언이 있었던 대서양 현장의 코리아는 적당한 시기에 독립을 주겠다고 했다. 그리고 나중에 신탁 통치를 한다 그랬다. 그러면 루즈벨트 대통령이 세계 2차 대전 때 선언할 때 1차와 2차가 똑같아. 제1차의 윌슨 대통령이 민족 자결 원칙으로 약소민족을 해방한다고 해서 실패를 했고, 제2차의 루즈벨트 대통령이 했을 때도 약소민족의 진정한 자유와 독립을 보장한다고 해서 우리는 이번 전쟁으로 외국의 제국주의에서 벗어나기 위해 모든 약소민족은 단결하라고 했다. 그 말과 루즈벨트 대통령과 처칠과 스탈린이 카이로 포츠담 선언에 있어서 코리아는 적당한 시기에 독립을 준다고 했으면 독립이라는 것은 어떤 게 적당한 시기란 말인가? 북한이 남한을 장악해서 공산당 선포를 하는 것이 적당한 시기인가? 우리는 3.1 독립운동의 민족 자결 원칙에 의한 자주독립, 국민으로서 전 세계에 되어 있는 대한민국 국가를 수립하는 것이 적당한 시기인가? 귀관은 얘기해보라. 조시창, 김영태, 신영균, 김관철 16명 쭉 부르더니 사형 딱 떨어지니까 기관총 들이대고 끌고 가더니 수갑 채우고 붙들고 내려갔어요. 참 눈물겹고 처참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내가 할복하고 사형을 받았던 그 자리에서 대한민국 수립한 이후에 이 박사가 나한테 건국 훈장을 수여해 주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때 훈장이 이시영 씨랑 나랑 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것과 내 것 건국 훈장이 두 개죠. 참 역사적으로 과거의 한 토막을 지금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안 장비실까지 끌고 갔어요. 밖이랑 완전히 차단하는 거예요. 바깥에는 쇠파이프가 빙빙 돌고 기관총을 갖다 놨으니 도망도 못 가거든요. 도망가면 벌집 되는 거니까요. 김관철이라는 친구가 대장, 전기 기술자가 이거 끊어놨는데 경비 철조망만 있는 게 아니라 저기 바깥에 철조망까지 다 만들어놨어요. 그냥 뜁시다 그러는 거예요. 여보게 뛰다가는 한 명도 못 남고 다 죽는다. 하느님이 우리가 태어날 때 지금 이 시점에서 국가를 수립하고 큰일을 하라는 사명이 아직 남아있어. 참지를 못하고 넘어가다가 벌집되면 아주 가는 거 아니냐. 이 사람 참아라. 그 서류가 맥아더 사령부한테 넘어갔어요. 그때는 48일 동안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낭독만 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변호사도 비행기 타고 갔죠. 16명이 같이 비행기 타고 일본 동경으로 갔죠. 거기서는 한 달 안에 끝났죠. 여기서는 재판하고 뭐 하는데 5개월 걸렸지만 거기는 한 달 안에 그 사람이 검토해서 하는 말이 이러이러하니까 연합군 사령관의 명예를 구해서 이런 죄목으로 사형한다. 단 김두한이 한 사람만 사형하고 나머지는 무기징역에 처한다. 그리고 이제 2심에서는 내가 책임자인데 이 사람들은 내가 하라고 해서 한 죄밖에 없다. 책임 없다. 그러니까 또 여러 동지는 아니 왜 그러십니까? 죽으면 같이 죽지 왜 우리를 빼놓으려 합니까? 같이 죽읍시다. 그때 사회는 요새 사회 같은 깡패나 불량배 같은 그런 사회가 아니에요. 동지가 서로 생명을 아끼고 살면서 참 의리가 있었습니다. 트루먼 대통령이 극동 정책에 의거해서 중국에서 국공합작을 한 뒤에 한국에서도 극우극좌를 제외하고 중간 노선에다 정권을 주라고 했고, 그 트루먼 대통령의 명령을 받아서 주둔군 사령관과 군정 장관이 정책을 수행하는 거예요. 그러나 중간 노선한테 정권을 주면 우리는 적화된다 이거예요. 하루아침에 조선은 적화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먼저 부숴야겠다. 미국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극우극좌를 제외하고 여운형 씨하고 김규식 박사의 정권을 극우극좌를 이용해서 중간 노선에 맞추려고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택동이랑 장개석 총통이랑 국공합작을 하는 바람에 대장이 마샬 원수가 돼서 마샬 정책을 했는데 자유진영끼리의 원조라는 게 마샬 정책에서 처음 한 거 아닙니까? 이게 참 위태로웠습니다. 중국 400주가 대한민국의 남한으로 쪼갠다면 50배 됩니다. 남북을 통일하면 25배가 되고요. 이게 적화가 되면 대한민국 같은 건 하루아침이거든요. 그러니까 루즈벨트 대통령이 돌아가시고 부통령이 대통령이 되어서 트루먼 대통령이 극동 정책 판도를 뭔가 잘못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승만 박사도 급했고 여기 한민당도 급했고 했죠. 그런 게 정당을 사람을 못 죽이거든요. 이러니 안 되겠다. 회의를 해야겠다. 이래서 미국 CIC라고 중앙정보부에서 나하고 다정한 사람을 앉혀놓고 나한테 하와이 구경을 가자고 살살 꼬시는 거예요. 달러 주면서 나라의 공로가 이만큼 있으니 하면서요. 내가 술 마시면서 말했어요. 통역을 놓고요. 나 영화로 미국을 다 봤어. 그러니 나 안 간다. 자꾸만 가자고 꼬시는 거예요. 그러나 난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세상이 뭐라 그러더라도 우리가 2조 500년 동안에 썩어빠진 양반 계급으로 말미암아 천국, 일본, 중국이 들어와서 나라가 망할 때 양반이 양반을 철저하게 갑신정변을 일으키고 인민평등교육으로 쌍놈도 정치에 균등하게 대응하는 강력한 나라를 만들어서 개화당 당수로서의 독립국가를 만들려던 김옥균 할아버지 내 아버님이 독립군 총사령단으로 싸우셨으니까 나도 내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위대한 정신에서 반토막이라도 대한민국 국가를 수립해주는 이 전쟁에서 나는 떠날 수가 없거든요. 북한에는 소련군 주둔군 사령부가 점령을 해서 스코프가 이북 주둔군 사령관이고 남한은 하치 중장인데요. 북한에 있는 북로당의 김일성에 대한 것은 그때 90만 밖에 안 돼요. 남로당은 인구 비례해 보면 이북 동포들이 재산 등 모든 것을 빼앗기고 죽고 자유대한으로 수백만이 넘어오기 때문에 인구가 급속도로 증가하게 되는데요. 북한은 몇백만이 줄었거든요. 더군다나 북쪽이 남쪽보다 적은 데다가 북한은 인구 비로 3분의 1밖에 안 돼요. 우리가 3분의 2이고요. 그때 미소공동회에다 제안하는 것이 공산당에 대한 남로당 산하의 수십 개 조직이 전부 다해서 미소공동회에 제출한 것이 160만이었어요. 왜냐하면 남로당 밑에 당일 전쟁에 대한 민주주의 민족전선을 놓고 민주주의 민족전선에다는 인민위원회 노동조합으로 전평, 농민으로 전농, 학생으로 삭통, 성년으로 조선민청, 부녀동맹, 예술가동맹, 국군준비대 이렇게 공산당이 남한의 행정조직을 완전히 해놨단 말이에요. 그런데 군사조직, 학생조직, 노동조직, 농민조직이 테러 속에 파괴되니까 도저히 남한에서는 공산주의 혁명에 대한 목적을 달성할 수 없으니까 국제조직을 일으키자 이래서 준공하고 소련이 중심이 돼서 소련이 유엔 총회에서 막 떠들고 하는 거예요. 남한에 있는 주동군 사령부 점령, 제24군에 대한 하치 중장 수동부 사령관은 백색 테러를 시켜가지고 대내외적 인민을 학살한다고요. 국제적으로 여론이 들고 일어나니까 신문에 보도되고 하니까 미국 트루먼 대통령 입장이 곤란하고 미국의 입장이 세계적으로 고립돼 있거든요. 지금 월남전 때처럼 미국이 강력한 하나의 반공체제가 돼 있지 않고 미국 정책이 애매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아시아 전체 약소국가를 다 합친다 해도 중국 400주보다 땅덩이도 적고 인구도 적은데 중국 400주를 미국이 완전히 포기했단 말이에요. 이런데다가 대한민국은 적화시키려 전체 애국 동기로 정당 사회단체가 돼서 싸우니까 테러 많이 하는 사람이 곤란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적을 해서 백색 테러에 대한 걸 금지한다. 제가 잡혀 들어가게 된 동기인데 그 동기가 공산당이 학생조직, 청년조직 등 조직들이 없어지니까 이젠 안 되겠다 싶죠. 그래서 노동자가 많은 영등포를 거점으로 3월 1일 날 전 공산당들이 지령을 내린 거예요. 이래서 영등포에다 20만을 집결한 거죠. 역전광장에 3일 기념 행사일 뜻해서 우익 진영에 있는 사람 얼굴을 만들어서 거기다 집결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라남북도, 경상남북도, 강원도, 경기도, 충청남북도에 있는 전 공산당에 대한 극렬 분자가 자꾸 집결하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서울에서 인민폭동을 일으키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정보가 딱 들어왔어요. 그때 영등포 지역에는 윤재옥이라는 분이 인천부터 영등포까지 총지휘를 하는데 지금은 치과의사를 하고 있지만 그분이 산하의 수천 명의 청년을 지도하고 열렬히 애국운동을 했죠. 이 양반이 나한테 사랑을 받는 거예요. 이게 숫자로는 불과 10,000명밖에 안 되는데 그냥 물밀듯이 들어오는데 이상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윤재옥 씨가 경찰 보고를 했단 말이에요. 10만에서 20만 가까이 들어오면 그때는 기껏해야 일반 사람에게 2층 목조 건물밖에 없었다고요. 중대한 문제죠. 인천서부터 지방으로 뿔뿔이 흩어졌던 모든 노동자가 고챙이, 삽, 쇠창살, 낫 등 있는 대로 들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 거기다가 경찰이 함부로 총질할 수도 없고 청년단체가 거기서 난동할 수도 없고 그냥 포위해버린 거죠. 영등포에 있는 동지들이 다시 전선을 편성하기 위해서 바깥으로 일단 다 모인 거죠. 이쯤 되니까 한강 다리만 건너가면 서울에 20만이 집결해서 덤벼드는 날이면 중대한 문제거든요. 서울에도 장개식의 애들이 막대한 세력을 갖고 있으니까요. 이래서 뉴스를 듣고 야단이 났는데 조병옥 박사랑 장택상 씨랑 여기 한민당의 주요 간부들이 회의를 해서 날더러 들어오라고. 그래서 내가 한민당 거기로 올라갔죠.
장택상 씨도 거기로 가고 딴 데는 모르니까요. 시간이 급하니까요. 큰일 났다. 마지막 세력의 집결 싸움이 일어나려 한다. 공산당도 지금 최후의 마지막 발악을 하려고 집결을 하는 거니 이거 우리가 몰랐다. 이거예요. 걔네들이 우익 진영의 청년단체에 있는 그런 애들이 3.1 기념 행사를 하려고 역전해서 모여놓고 뒤에서 정책적으로 고등정책을 하도록 동조를 해서 만들어 놓고 자기네들이 집결했단 말이에요. 한두 명도 아니고 20만 가까이 된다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20만이 가깝건 200만이 가깝건 간에 결론적으로 빨리 해결을 선생들이 하세요. 싸움은 우리가 할 거고 선생들은 결론만 내리라고 했죠. 그러니까 나한테 하는 말이 김동지 같으면 어떻게 이 일을 해결하면 하겠소? 그래서 내가 한 말이 여기선 내가 연령적으로 아들벌 되고 나이가 연소한 사람이 이런 말 하기 죄송하지만 무력은 무력으로 대응하는 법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20만이 집결했는데 어떻게 무력으로 하느냐는 말이야. 이건 정신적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숫자가 많다 적다 하는 것보다도 어떻게 해야 해체시키느냐, 그것만 생각하면 방법은 나중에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미군이 이 문제를 아는가 모르는가, 미군이 이 문제를 해결하려 한다면 나중에 나를 또 살인죄로 구속하느냐, 이거를 유석 선생이나 장택상 선생이 경찰 간부로서 얘기하시오. 그러니 유석 선생이 이건 내가 책임을 진다. 내 군에 내가 책임을 질 테니 미군이 떨어져선 안 된다고 하면 나중에 김 선생은 어떻게 할 거냐? 간단하다. 이전 시위도 무력으로 했다. 그러니까 무기를 대주시오.